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윤이와 윤이에요.
하윤이와 윤인데요. 오늘 우리가 프렌즈라고 다시 해볼게요. 하윤이와
하윤이와 윤이의 프렌즈.
프렌즈! 오늘은 우리가 윤이가 내일인가 내일 모레 이사를 가요. 토요일 아래. 그래가지고 오늘은 마지막 날인데요.
너무 슬퍼요. 구독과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세요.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우리를 눌러보지 말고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만 눌러주세요.
여기 구독을 눌러주세요. 여기 구독, 좋아요, 알림.
알림.
자, 아이고. 이게 우리가 오늘 마지막 날이어가지고요.
아, 맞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렇게 좀 우리가 좀 예쁘게 해왔습니다.
너무 슬퍼요.
립스틱 바르고.
그리고 오늘 특별 공개 날인데요.
<laughs>
<laughs> 오늘은 특별 공개 날인데요. 우리 실제 목소리를 보여주는 것도 있었는데 지금 우리가 지금 소리 지르면서 말하는 것도 알죠? 그러니까
야!
지금 우리 진짜 목소리로 이제 인터뷰 할 건데요.
배속 안 할게요. 자, 잠깐만 배속 안 하자. 배속 최소 시작. 자, 여러분 이렇게 배속을 안 하게 되었는데요.
맞아요. 저도 배속 안 하게 해볼게요. 저 지금 배속 안 했어요.
우리가 조금 깜찍한 목소리인데 이게 조금 귀엽게 목소리 해볼까요?
<laughs>
자, 근데 저의 진짜 목소리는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하윤입니다.
제 진짜 목소리는요.
배속 안 할게요.
안녕하세요. 윤희입니다.
자, 여러분, 저의 실제 목소리로 깜짝 놀랐죠? 저는 처음부터 영상을 찍을 때 슬라임 만드는 영상과 이렇게 얼굴을 보여줬어요. 제가 그때 탭으로 찍어서 슬라임 밑에가 바풍하는 것도 크게 됐는데 못 보여주고 진짜 죄송해요.
맞죠?
제가 그때는 처음 찍어가지고 못 찍었어요. 제가 유튜브를 진짜 너무 찍고 싶었어요. 그래가지고 내가 계속 찾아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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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찾아가지고 해봤습니다.
예!
제가 진짜 조회수가 300밖에 안 돼. 100밖에 안 돼. 그러니까 좀 1000 올라가게 해주세요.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예요. 이거 보는 사람들은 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다 여기 밑에 있으니까 다 해주시고요. 안 하면 죽이러 갑니다. 알겠죠?
죽이는 거 너무 잔인해.
아니, 죽이는 게 아니라 혼내러 갑니다.
자, 여러분, 그럼 오늘은 키즈카페 유형을 찍어볼게요.
<laughs>
빼오, 아, 빼오가 아니라, 자, 하유.
고고. 윤희!
이럴 때는 콘텐츠라고 하자. 콘텐츠! 시작합니다.
자, 여기 우리가 만드는 걸 좀 보여드릴게요. 자, 만들지 마요. 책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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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상.
책상은 이렇게 깨끗하게 정리해놓고,
책상을 필게요.
자, 먼저 문을 닫아서.
우리가 성인인데 좀 작게 보이는 거 아시죠? 윤희야, 너 아까 문 잠글 때 진짜 어린이 같았어.
응? 어허, 그래. 여기는 미용실 체험하는 곳이고.
얼굴이 좀 작자.
얼굴이 좀 작아.
작게 이렇게 원래는 유명한데 <laughs> 원래 이렇게 조그맣게 만들었어요. 이렇게 책상 피고요.
자, 여기 안에도 좀 깔끔하게
의자 때문에 안 보이고요.
정리정돈은.
여기 뛰어다니는 사람 반성다리고
<gasps> 난장판이네, 여기. 난장판.
할리갈리.
이거는 필수겠지. 이거 필수겠지.
안돼, 이거 거기는 만지지 마.
이거. 자, 어제 한 것처럼
오케이, 여러분 여기만 보이죠? 지금은 작게 보이는가요?
여기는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에서 노는 거랑 어제 여기에 이 멍멍이 개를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를 꺼내서
할리갈리 아시죠 모두?
이 초록 색깔로 이불을 덮어줄게요. 비켜주세요.
네.
자, 이렇게.
야, 있잖아, 엄마가 어제 말했는데 그거 유진이가 어디서 갖고 온 줄 알아?
뭐?
빨래통에서 가져왔대.
이거?
어제.
아!
아, 진짜야.
귀엽다.
근데 깨끗했어 원래. 그래서 그냥 엄마가,
안경 좀 아니, 선글라스 좀 벗어야겠다.
여러분 이게 잘 안 되고 있어요.
요렇게 해서 요거도 이불, 자, 이불 요렇게 해서 이불을 자, 요렇게 깔아주고,
앞머리가 좀 길죠? 제가 원래 길게 좀 태어났어요. 아휴.
컵 쌓기도 현우랑 현우 없으니까 이제 괜찮겠지?
현우 안 와? 현우 유치원 갔어? 그러니까 우리의 자유의 것이야.
오케이, 그러네. 응. 어제 현우가 계속 불 끄고 막 그랬잖아.
마, 자, 이거는 이렇게 보여야 되니까.
책꽂이처럼 이렇게 놔두고. 우와! 아! 죄송해요. <laughs>
여기에 미니어처 놓았었지.
응.
나 미니어처 좀 구하러 갈게. 미니어처야.
여기에 돈도 넣고 막 그랬잖아요.
화장대 서한 웬일이라는데? 여기? 얘 미니어처가 있다고?
열 재는 거 없어요.
아, 아니야, 여기, 여기.
그래서
미니어처들? 이런가?
네, 이런 거야. 어제 한 것처럼. 야, 어제 한 거랑 조금 다르게 하자, 요거는.
일주일한 거.
그래. 특별 공개니까.
이거는 내 동생 팔찌고요. 이거는 내 동생 거.
갈리갈리 위에 여기에 생선 여기 물고기도 올려놓고 그러니까 요거를 여기에다 올려놓고 <clears throat> 테이프는 필요할지 모르니까 여기에다 올려놓고 이 리본은 이렇게 여기 앞에 꾸며주는 거랑 이렇게 데코레이션.
아, 어딨어. 아. 그 풀 어딨냐, 풀? 풀 이렇게 하면 열자는 거야. 아닌데 우리 집에.
풀 있었는데 저기 밖쪽에 있어.
잠깐만요, 여러분. 이거 잘 보고 계세요.
야, 탭 탭 탭! 여기에 레고를 올려놓고.
오케이, 좋아. 유은이야, 점심 때 돈가스래. 엄마가
어?
점심 때 돈가스래. 자, 여러분.
점심에 돈가스 먹는다고? Yes.
자, 여러분, 우리 집에 그 열자는 게 없어가지고 풀로 이렇게 딱 찍어놓은 걸로 할 거예요. <laughs> 엉뚱하죠? 죄송해요. 유준이 또 키즈카페에서 놀 거야? 키즈카페에서 놀 거야?
유준이 이거 나중에 여기 앉으면 안 돼. 아직 요거 다 미완성이야.
아, 미안.
아직 놀고 있어 혼자서. 쭈쭈쭈 여기에서 놀고 있어. 조금만 더.
이거 안 가져갔네, 집에.
아니면 여기에서 눕고 있어.
가져가야지, 이거 집에.
여기에 누워가지고 놀고 있어. 이렇게 눕기만 하고 있어.
아망아세.
아니면은
빨찌 알죠, 이거? 동생 거.
야, 그 소독제.
아,
여기에서 놀고 있어?
여러분, 키즈카페에서는 코로나19 때문에
아니, 코로나19.
코로나19래. 코로나19 때문에 손소독제 꼭 해야 됩니다.
코로나19 모두 이겨내시고요.
네.
이렇게 조심히 이걸 여기 앞에 놓으면 안 되니까 여기 앞에 놓자. 이렇게 보이게 딸기 음료수, 오렌지 음료수, 블루베리 음료수, 딸기 음료수 이렇게 해서 여기에 상자도 있지 않았나, 상자?
상자 하지 마. 상자는 쓸데없어.
맞죠, 여러분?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윤희야, 어제 이런 거 놔둬야지. 핫팩 같은 거 이렇게 파니까.
이거 추석날 그거고 한번 놓자. 여기 추석.
응.
잠자리 친구,
수석 말판.
어몽어스 친구,
응.
그리고 추석 말리기 그거야. 추석 말리기.
이제 그만 이거는 너가들은 이거 하지 말고 이제.
자동차 여기에다 놓고. 우와! 이렇게 하니까 좀 괜찮은데? 야, 이렇게 하니까 괜찮다, 괜찮다.
야, 이건 어때? 이거 말이야.
이렇게 하니까.
야, 이것 봐봐. 카드. 재료품 팡. 이것도 할래, 이거?
놀까?
응, 그래, 너.
쓰레기통은 이쪽.
응.
아,
바구니. 나윤이의 책인데 이건 맛있다.
이거 말이야.
응.
이거 여기에다 놔두는 건 어때?
그래.
미니어처들 괜찮.
야자. 아, 야자래. 죄송해요. 여러분, 벌써 하는데 11분이 걸렸네요. 죄송합니다. 자, 이제 다 했으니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 지금 만들기가 12분이 걸렸으니까 다음에.
자, 먼저.